가끔은요, 긴 설명보다 사진 한 장이 더 많은 걸 보여줄 때가 있죠. 오늘은 바로 그런 사진들을 통해서 수십 년간 이어진 한 단체의 헌신적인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사진 좀 보세요. 노란 조끼를 입은 분들이 정말 많이 모여 있죠? 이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게 그냥 이 노란색 옷일까요? 아니면 그 뒤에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는 걸까요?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럼 먼저 이 노란 물결의 주인공들이 도대체 누구인지 그 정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오늘 사진 속 주인공들은 바로 대한적십자사에서 활동하시는 봉사원분들이에요. 이분들의 헌신적인 활동은 사실 우리 사회 곳곳에 정말 깊숙이 스며들어 있죠. 이분들의 활동을 딱 한 가지 모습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큰 행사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작은 지역사회를 위한 활동도 하고 정말 다양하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그 활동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?
자, 두 번째 파트입니다. 이번에는 이 조직의 공식적인 임무, 그러니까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열리는 그런 행사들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.
이 두 사진을 한번 나란히 놓고 볼까요? 조직의 공식 활동이 얼마나 폭넓은지 바로 감이 오시죠? 왼쪽은 활동 자금을 마련하는 기금 행사고요. 오른쪽은 창립기념대회예요. 이렇게 목적은 좀 다르지만 이분들의 움직임이 항상 아주 체계적이라는 건 공통점이네요.
자, 다시 기금 마련 사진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 볼게요. 수표에 적힌 금액 보이시나요? 삼십만 원. 액수가 크다 작다를 떠나서 이 숫자는 이들의 기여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 사랑의 등불 행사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? 딱 봐도 굉장히 정식으로 갖춰진 무대가 있고 그 앞 객석은 봉사원분들로 가득 차 있잖아요. 이 사진 한 장만으로도 이분들 활동이 얼마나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지 느껴지네요.
자, 지금까지는 좀 공식적인 임무에 대해 살펴봤잖아요. 그럼 지금부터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. 바로 이 봉사원들을 계속해서 움직이게 만드는 그 인간적인 힘, 공동체의 유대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작은 이야기 하나를 따라간다고 생각해보세요. 봉사활동이라는 게요, 가끔은 이렇게 다 같이 버스에서 내리는 걸로 시작되기도 하거든요. 어떤 공동의 목표를 향한 여정의 첫걸음이라고나 할까요? 그리고 그 여정은 이렇게 이어집니다. 다 같이 야외에 둘러 앉아서 식사를 나누는 이런 순간들로요. 봉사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을 텐데 이런 시간들이 서로를 다독여주고 동료애를 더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이게 바로 공동체의 힘 아니겠어요?
이 환하게 웃는 단체 사진이 정말 모든 걸 말해주네요. 보세요. 이분들에게 봉사는 그냥 해야 할 일이 아닌 거예요.
동료가 또 다른 가족이 되는 그런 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인 거죠. 자, 이제 오늘의 이야기 클라이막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봉사원들이 다 함께 모였을 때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거든요. 시간은 이천십 년 구월, 장소는 바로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입니다. 이 유명한 경기장 앞에 모인 인파 보이시죠? 와, 정말 노란 물결이네요. 이것만 봐도 전국적인 행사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죠? 그리고 경기장 안으로 들어서면 와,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광경이 펼쳐집니다. 이건 그냥 모임 수준이 아니에요. 그야말로 이 전국적인 움직임이 가진 엄청난 규모와 에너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거대한 축제의 현장입니다. 무대 스크린에 쓰인 글씨가 이 행사의 정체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네요. 바로 제칠 차 전국 적십자 봉사원대 축제였군요. 정말 전국적인 아주 중요한 행사였다는 걸 알 수 있죠.
자, 그럼 이제 이 모든 사진들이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그 핵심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기억나세요? 아까 그 축제 무대에 적혀있던 강력한 문구요. Humanity is for action. 우리말로 하면 행동하는 인도주의. 바로 이 말이 오늘 우리가 본 모든 사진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마지막 단체 사진이 모든 걸 요약해주는 것 같네요. 공식적인 임무에서 시작해서 함께 밥을 먹는 소소한 순간들을 거쳐 끈끈한 공동체로 이어지는 그 여정 말이에요. 결국 이분들의 목적을 정의하는 건 어떤 구호가 아니라 바로 그들의 행동 그 자체인 거죠. 이 모든 사진들을 보고 나니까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르네요. 한 공동체가 진정으로 하나가 된다는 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 글쎄요, 어쩌면 우리는 오늘 그 답 중 하나를 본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